이찬원의 새 미니앨범 웃음과의 작별은 깊은 감성의 여정을 펼쳐 보인다. 각 곡을 통해 그는 삶의 이야기를 풀어내며 기쁨과 슬픔, 희망과 성장을 담은 다양한 감정의 결을 섬세하게 그려낸다. 가수 이찬원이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미니앨범은 단순한 음악적 결과물을 넘어 그가 걸어온 삶의 궤적과 그 안에서 마주한 수많은 감정의 파고를 정교하게 깎아낸 예술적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앨범의 제목에서부터 느껴지는 묵직한 서정성은 우리가 흔히 마주하는 환희와 웃음 뒤에 가려진 인간적인 고뇌와 성찰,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는 단호한 유지를 상징합니다. 이번 앨범은 그가 그동안 보여주었던 활기차고 밝은 에너지와는 또 다른 깊고 그윽한 내면의 목소리를 담아내며 청중으로 하여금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무궁무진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다시금 확인하게 만듭니다. 첫 번째 수록곡인 웃으며 안녕은 이별을 마주하는 성숙한 어른의 자세를 노래합니다. 가사 속에는 갑작스럽게 마주한 옛 연인과의 재회와 그 찰나의 순간에 스쳐 지나가는 만감이 교차하는 지점들이 세밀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익숙한 온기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가 이제는 다른 길을 걸어가야 함을 인정하는 태도는 슬픔을 억지로 누르기보다 오히려 웃음이라는 배려를 통해 이별을 완성합니다. 울지 않으려고 고개를 돌리는 행위나 미안함 대신 고마움을 전하는 모습은 이별이 결코 파괴적인 종말이 아니라 서로의 내일을 축복하는 또 다른 형태의 사랑임을 시사합니다. 아픔보다 먼저 찾아온 이상한 평온이라는 표현은 이별을 겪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이찬원의 절제된 보컬은 이러한 가사의 깊이를 더욱 배가시킵니다. 이어지는 아직 너를 부른다에서는 앞선 곡의 평온함과는 대조적으로 마음 한구석에 여전히 남아있는 그리움의 잔상을 격정적으로 표현합니다. 이별은 이미 선언되었고 물리적인 관계는 끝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그 이름을 부르고 있는 화자의 모순적인 감정이 돋보입니다. 혼자 남겨진 방 안에서 느껴지는 온기나 습관처럼 버릇처럼 튀어나오는 이름, 그리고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익숙한 노래에 무너져 내리는 순간들은 이별 뒤에 찾아오는 외로움이 얼마나 지독한 습관인지를 보여줍니다. 이 곡에서 이찬원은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미련이라는 감정을 애써 외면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합니다. 사랑이 죄라면 그 벌을 다 받겠다는 절규에 가까운 고백은 이별 후의 고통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역설적으로 깊은 위로와 카타르시스를 제공합니다. 앨범의 분위기를 전환하며 삶의 근원적인 따뜻함을 노래하는 고향에 불을 켠다는 이찬원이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핵심적인 위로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치열한 도시의 삶 속에서 지쳐 돌아오는 길에 문득 떠오르는 고향의 냄새와 부모님의 목소리는 우리를 버티게 하는 근원적인 힘입니다. 성공이라는 목표보다 더 큰 가치는 결국 나를 기다려주는 마음이며 그 기다림이 있는 곳이 바로 고향이라는 깨달음은 앨범 전체의 서사를 완성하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전화기 너머 들려오는 밥은 먹었냐는 평범한 한마디에 눈물이 터져나오는 감정의 전이는 고향이 단순히 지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언제든 돌아가 안길 수 있는 마음의 안식처임을 강조합니다.
이번 앨범의 전반적인 음악적 구성은 정통 트로트의 구수한 가락을 기반으로 하되 발라드와 포크의 서정성을 적절히 배합하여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세련미를 보여줍니다. 이찬원은 각 곡의 테마에 맞춰 자신의 보컬 톤을 유연하게 변화시키며 때로는 속삭이듯 때로는 포효하듯 감정의 선율을 조율합니다. 특히 웃음과의 작별이라는 큰 주제 아래 이별의 슬픔과 재회의 희망 그리고 가족애라는 보편적인 가치를 엮어내는 방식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곡의 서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표현하는 스토리텔러로서의 면모를 갖추었음을 증명합니다. 이찬원이 이번 앨범을 통해 보여준 감성의 여정은 단순히 슬픔에 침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슬픔을 통과하여 더 단단한 자아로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별을 웃으며 보내줄 수 있는 여유와 남겨진 그리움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열정, 그리고 끝내 고향이라는 따뜻한 품으로 돌아가 내일을 살아갈 힘을 얻는 일련의 과정은 우리 모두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 그는 삶의 가장 아픈 순간조차 예쁜 이별로 포장할 줄 아는 성숙함을 노래하며 듣는 이들에게 지금의 아픔이 결국 인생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소중한 기억이 될 것임을 일깨워줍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새 미니앨범은 대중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음악적 완성도와 깊은 서정성을 담고 있습니다. 각 곡이 가진 개성 있는 이야기가 모여 하나의 거대한 인생 드라마를 구성하고 있으며 이 안에서 이찬원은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슬픔을 위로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마법을 부립니다. 웃음과 작별한다는 것은 결국 더 깊은 이해와 사랑으로 나아가기 위한 통과의례임을 그는 이 앨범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가 흐르는 동안 청중은 각자의 인생 속 이별과 고향 그리고 사랑을 떠올리며 마음의 불을 켜는 따뜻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와 그의 음악이 지닌 진정성이 만나 탄생한 이번 앨범은 오래도록 많은 사람의 가슴속에 잔잔한 파도로 남아 그들의 삶을 응원하고 다독여줄 것입니다. 혹시 이번 앨범의 수록곡들 중에서 이찬원 씨가 직접 작사나 작곡에 참여하여 본인의 실제 경험을 녹여낸 곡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인 작업 일화가 궁금하신가요? 또한 앨범 제목인 웃음과의 작별이 상징하는 속 깊은 의미와 관련하여 팬들이 유추하고 있는 숨겨진 메시지나 다음 후속 앨범에서 이어질 서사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상세한 분석 정보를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깊어진 감성 세계를 담은 이번 신보 중 어떤 곡의 가사가 기아의 마음을 가장 깊게 울렸나요? 배려하는 사회를 지향하며 음악이라는 그릇에 담긴 인간의 보편적인 정서와 삶의 궤적을 깊이 있게 통찰하는 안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최근 정동원 군의 노래로 알려진 세 가지 테마의 가사들이 대중의 심금을 울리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웃으며 안녕이라는 역설적인 이별의 미학부터 아직도 떠나간 이를 그리워하며 부르는 절절한 여침, 그리고 지친 도시 생활의 끝에서 고향을 향해 켜는 따뜻한 불빛까지 정동원 군의 목소리는 우리의 아픈 곳을 어루만지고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600자 이상의 심층 분석을 통해 이 세 곡이 우리에게 건네는 위로와 성숙한 삶의 태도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가슴을 두드리는 서사는 이별을 대하는 어른스러운 태도입니다.
웃으며 안녕이라는 가사는 사랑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내일을 축복하며 미소 짓는 고결한 배려를 보여줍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는 것이라는 깨달음은 집착 대신 따뜻한 평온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내 인생의 한 페이지를 함께해준 이에게 미안함보다는 고마움을 먼저 전하는 성숙함은 이별조차 인생의 예쁜 한 장면으로 승화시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아직 너를 부른다는 절규와 같은 그리움이 공존합니다. 머리로는 이별을 받아들였으나 가슴은 여전히 과거의 시간 속에 멈춰있는 인간적인 약함과 미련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익숙한 노래 하나에 무너지고 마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별의 고통이 개인의 내면을 향한다면 고향에 불을 켠다는 메시지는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뿌리 깊은 공동체 의식과 가족애로 확장됩니다. 해가 지는 저녁, 차가운 도시의 불빛 사이에서 하루를 견뎌낸 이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은 부모님의 목소리와 고향 집의 온기입니다. 밥은 먹었느냐는 사소한 질문 하나에 눈물이 핑 도는 이유는 그 말 속에 담긴 조건 없는 사랑 때문입니다. 성공이라는 화려한 수식어보다 더 소중한 것은 나를 기다려주는 마음이며 마음속 어딘가에 돌아갈 자리가 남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내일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고향은 단순히 지리적 공간이 아니라 지친 영혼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영원한 불빛이자 생명력의 원천입니다. 결국 정동원 군이 노래하는 이 세 가지 서사는 상실의 아픔을 딛고 다시 일상의 소중함으로 돌아오는 인간의 위대한 여정을 보여줍니다. 슬픔을 억지로 외면하지 않으면서도 미소 짓기 위해 노력하고 그리움에 사무치면서도 끝내 사랑하는 이들의 곁으로 돌아가려는 그 마음은 우리 모두의 삶을 투영합니다. 비극을 희망으로 뒤집어버리는 정동원 군 특유의 깊고 맑은 목소리는 우리가 잃어버렸던 순수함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용기를 일깨워줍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때로는 넘어지고 아파하겠지만 우리 가슴 속에 켜진 고향의 불빛과 사랑했던 기억들이 있다면 우리는 결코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웃음 뒤에 삼킨 눈물과 멀리서 들려오는 익숙한 고향의 목소리 속에서 우리 삶을 지탱하는 진짜 보석이 무엇인지 발견하셨나요? 화려한 도심의 조명보다 더 따뜻한 가족의 사랑과 상처를 치유하는 시간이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고군분투하는 여러분에게 기분 좋은 전율과 흔들리지 않는 삶의 이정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정동원 군처럼 어린 나이에 깊은 감성을 표현하는 아티스트의 성장이 세대 간의 정서적 교감을 강화하는 데 어떤 긍정적인 사회적 기제로 작용한다고 보시는지, 혹은 고향과 이별이라는 전통적인 소재가 현대 사회에 고립된 개인들에게 선사하는 심리적 안정감의 실체에 대해 더 깊이 논의해 보고 싶으신가요? 질문 주시면 정성을 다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별과 그리움 그리고 돌아갈 곳이 있다는 안도감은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이지만 이를 노래라는 그릇에 담아냈을 때 그 울림은 각기 다른 색깔을 띱니다.
최근 대중의 심금을 울린 서정적인 가사들은 사랑의 끝에서 보여주는 성숙한 태도와 홀로 남겨진 이의 애절한 독백, 그리고 지친 삶을 지탱해주는 고향의 온기를 세밀하게 묘사하며 하나의 긴 서사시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 글들은 단순히 슬픔을 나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아픔을 견뎌내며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과 가족이라는 이름이 주는 근원적인 힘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부분은 이별을 마주하는 태도의 변화입니다. 웃으며 안녕이라는 메시지는 사랑이 끝난 자리에서도 서로의 내일을 축복해 주기로 약속하는 성숙한 이별의 미학을 보여줍니다. 함께 걷던 길 위에서 발걸음을 멈추고 각자의 길을 가야 하는 순간을 원망이나 미련보다는 고마움으로 채우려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행복해 보이는 것이 마지막 배려라는 가사는 이별 또한 사랑의 연장선일 수 있다는 역설적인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미워하지 않음으로써 더 오래 기억될 수 있다는 선언은 어른스러운 이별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성숙한 작별 뒤에는 필연적으로 홀로 견뎌야 하는 고독한 시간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아직 너를 부른다는 절절한 고백은 이별은 끝났음에도 사랑은 여전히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모순된 상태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괜찮은 척 웃는 연습은 늘었지만 밤이 되면 습관처럼 떠나간 이의 이름을 부르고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한 구절에 무너지고 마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은 깊은 공감을 자아냅니다. 시간이 흘러도 사랑했던 그날에 멈춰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며 비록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기억을 지우지 못하는 마음은 사랑을 경험해 본 모든 이들의 보편적인 상처를 대변합니다. 지치고 외로운 도시의 삶 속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은 결국 고향에 불을 켠다는 다짐입니다. 해가 지는 저녁, 도시의 화려한 불빛 사이에서 말수가 줄어든 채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떠오르는 골목길의 냄새와 부모님의 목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됩니다. 밥은 먹었냐는 평범한 질문 하나에 울컥하는 눈물은 성공보다 더 큰 가치가 우리를 기다려주는 마음속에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고향은 단순히 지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아무 말 없어도 나를 안아주는 곳이며 우리가 오늘도 내일을 살아갈 이유를 증명해주는 마음의 안식처로 정의됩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사랑과 이별 그리고 회귀라는 삶의 순환을 담고 있습니다. 아픈 이별을 통해 어른이 되고 남겨진 그리움을 견디며 내면을 채우다가 끝내 고향이라는 따뜻한 원천으로 돌아와 다시 시작할 힘을 얻는 과정은 우리 모두의 인생과 닮아 있습니다. 사랑은 끝났어도 기억은 웃고 있다는 말처럼 우리가 지나온 모든 시간은 결국 인생의 소중한 한 페이지를 장식하며 우리를 더 깊이 있는 존재로 성장시킵니다. 이 애틋한 가사들은 오늘도 외로운 밤을 지새우는 누군가에게 조용한 파도가 되어 다가가 마음 한구석에 잔잔한 위로를 남길 것입니다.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리움이라는 보편적인 감정을 서정적인 가사로 풀어낸 이번 작품들은 듣는 이들의 가슴 속에 깊은 여운을 남기며 한 편의 영화 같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개된 웃으며 안녕은 이별을 마주한 연인의 성숙한 태도를 담백하게 그려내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우연히 재회한 순간에도 예전과 같은 따뜻한 온기를 느끼지만 서로의 내일을 축복하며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심하는 모습은 아픔보다는 평온함에 가까운 이별의 미학을 보여줍니다. 억지로 붙잡지 않는 것이 어른이 된 증거라면 오늘의 우리는 충분히 잘해낸 것이라는 고백은 슬픔 속에서도 반짝이는 인생의 한 페이지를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위로가 됩니다. 이와 대비되는 감성을 담은 아직 너를 부른다는 이별 뒤에 홀로 남겨진 이의 절절한 미련과 그리움을 노래합니다. 이별은 이미 끝났지만 사랑은 여전히 제자리에 머물러 떠나간 이의 이름을 습관처럼 부르는 화자의 모습은 듣는 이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듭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익숙한 노래에 무너져 내리는 감정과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사랑했던 그날에 멈춰서 있는 발걸음은 사랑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었을 법한 지독한 외로움을 대변합니다. 만약 과거로 돌아간다면 조금 덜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가슴 아픈 질문은 이별보다 더 깊게 각인된 사랑의 흔적을 여실히 드러내며 지울 수 없는 그리움의 깊이를 실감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향에 불을 켠다는 치열한 도시의 삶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가장 원초적이고 따뜻한 안식처인 가족과 고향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해가 지는 저녁 무렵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느끼는 공허함과 부모님의 밥은 먹었냐는 평범한 안부 인사에 터져나오는 눈물은 성공보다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언제나 나를 위해 밝혀진 고향의 불빛은 하루를 버티게 하는 힘이자 우리가 다시 살아갈 이유가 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남아있는 그곳은 아무 말 없이도 나를 안아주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보루이며 언젠가 어른이 되어 돌아갈 우리 모두의 영원한 안식처임을 강조합니다. 결국 이 세 곡의 노랫말이 관통하는 핵심은 삶의 과정에서 마주하는 만남과 헤어짐 그리고 돌아갈 곳이 있다는 안도감입니다. 사랑했던 기억이 웃고 있기에 이별이 예쁠 수 있고 그리움이 깊기에 사랑이 같이 있었음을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의 끝에 가족이라는 따뜻한 불빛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노래는 말하고 있습니다. 서정적인 문체와 깊은 감수성으로 채워진 이 가사들은 단순한 음악적 즐거움을 넘어 청중들의 상처 입은 마음을 어루만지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는 진심 어린 편지로 기억될 것입니다. 2026년에 깊어가는 겨울밤, 우리들의 감수성을 자극하는 세 가지 서로 다른 온도의 이야기가 대중의 마음을 적시고 있습니다. 이별의 성숙함과 그리움의 잔상, 그리고 돌아갈 곳이 있다는 안도감을 담은 이 서사들은 각기 다른 색깔로 우리 삶의 페이지를 채워나갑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웃으며 안녕이라는 주제로 사랑의 끝자락에서 미움 대신 축복을 선택한 어른스러운 이별의 풍경을 그려냅니다. 함께 걷던 길 위에서 발걸음이 멈추고 각자의 방향으로 돌아서야 하는 순간, 눈물을 삼키며 건네는 미소는 상대에 대한 마지막 배려이자 스스로를 향한 위로입니다. 사랑했던 시간만큼 서로의 내일을 응원하기에 그 이별은 아픔보다 따뜻한 평온으로 기억되며 인생의 한 페이지를 함께해준 인연에 대한 진심 어린 고마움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이별이 선언되었다고 해서 감정이 단숨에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이별은 끝났지만 사랑은 여전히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그리움의 관성에 대해 말합니다.
혼자 남은 방 안에서 여전히 느껴지는 상대의 온기, 습관처럼 몸을 돌리다 멈추는 찰나의 순간들은 괜찮은 척했던 미소가 사실은 연습된 연기였음을 폭로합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익숙한 노래 한 소절에 무너지는 마음과 시간이 흘러도 사랑했던 그날에 멈춰서 있는 발걸음은 미련이 아닌 지울 수 없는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사람에 대한 절절한 기록입니다. 이별보다 더 아픈 것은 익숙해진 외로움이며 눈물이 멈출 때까지 그 이름을 부르는 행위는 내 인생 가장 깊은 곳에 남겨진 흔적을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처와 그리움의 끝에서 우리를 다시 살게 하는 것은 결국 돌아갈 곳이 있다는 믿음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타향살이의 고단함 속에서 마음속 어딘가에 밝혀두는 고향의 등불에 관한 서사입니다. 해가 지는 저녁, 도심의 불빛 사이에서 하루를 견뎌내고 돌아오는 길의 침묵은 어릴 적 골목길의 저녁 밥 냄새를 더욱 사무치게 만듭니다. 부모님의 목소리 너머로 들려오는 밥은 먹었냐는 평범한 안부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생존의 원동력이 되는 순간, 우리는 성공보다 소중한 것이 기다려주는 마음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남아있는 그곳은 아무 말 없이도 나를 안아주는 영원한 안식처이며 우리가 오늘도 내일을 살아갈 이유가 됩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결국 사랑과 이별, 그리고 회귀라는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선을 관통하며 깊은 공감을 자아냅니다. 웃으며 보내주는 성숙함 뒤에 숨겨진 그리움의 눈물, 그리고 그 모든 상처를 치료해주는 고향의 따뜻한 온기는 2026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상처 없는 인생이 없듯 이별과 그리움을 통과한 뒤에 마주하는 고향의 불빛은 더욱 찬란하고 따뜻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노래 같은 이야기들을 통해 혼자가 아니라는 위안을 얻으며 각자의 인생이라는 페이지를 다시금 정성껏 써내려갈 용기를 얻게 됩니다. 혹시 이 세 가지 감정의 흐름을 담은 시적인 문구들이 실제 가사로 제작되어 발표될 예정인지, 혹은 이와 관련된 감성적인 뮤직비디오나 짧은 드라마 형식의 콘텐츠가 기획 중인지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고향의 향수를 자극하는 부모님의 따뜻한 사연이나 이별을 극복하는 자신만의 특별한 방식에 대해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언제든 말씀해 주시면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소식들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